안녕하세요. 젊은 태양입니다. 오늘은 막내 아들 학교 앞에 자취방 입주시키고 온 날입니다. 어느새 대학교 3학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누나 둘 밑에 태어난 막내 아들, 엄마 손잡고 자기 방으로 같이 가자고 어리광 부리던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군대까지 다녀오고 또 비대면으로 2학년 복학해서 1년을 보내고 어느새 3학년이 되었습니다. 저보다 먼저 인생을 살아내신 선배 엄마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자녀들을 자취시키고 이렇게 헤어져 살다 보면 그것을 계기로 서서히 또 각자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조금은 아쉬운 목소리를 내시기도 합니다. 살다 보면 자녀를 사랑한다는 표현을 할 때 부모가 자녀를 끌어안는 것도 사랑이지만 자연의 이치처럼 서서히 풀어주는 것도 사랑이다, 이런 말이 있지요. 이번을 계기로 자녀를 멀리서 지켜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 봅니다. 동생이 사용하던 물건들을 함께 챙겨서 운반해주고 또 함께 쇼핑하면서 동생이 사용할 물건들을 구입해서 같이 운반해준 두 누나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입니다. 어느새 이렇게 훌쩍 커서 삼남매가 든든한 성인으로 함께하는 생활을 보니까 뒤에서 지켜보는 엄마 아빠의 마음도 참 흐뭇하지요. 아들을 군대에 놓고 올 때는 눈물을 많이 흘렸지만 지금은 마음이 참 뿌듯합니다. 자녀들의 건강한 인생길 박수 보내면서 지금부터는 저의 인생도 살포시 들여다보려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우리 가족 모두 너의 독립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고 쭉쭉 뻗어나가는 너의 삶을 항상 응원하고 있을게. 화이팅! 감사합니다. 젊은 태양이었습니다.